여러분 반갑습니다. D6 매일묵상 구월 십일 수요일입니다. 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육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아멘. 바울의 마지막 권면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첫 번째 편지, 고린도 전서죠. 십육 장은 그 편지의 마지막 장이에요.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바울의 편지를 보면요, 책망과 질책이 많아요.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나는 바울파다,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게바파다, 심지어 나는 그리스도파다. 교회 안에 분열이 있었어요. 또 도덕적인 문제가 있었고요. 그리고 성도들끼리 세상 법정에서 서로 고소하는 일까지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여러 문제들을 다루기 위해 바울은 이런 고린도 교회에 편지하며 말씀 안에서 교훈하고 책망하며 바르게 하고자 했던 거죠. 자, 그 편지의 말미 마지막 권면이 오늘 말씀이에요. 뭐라고 이 교회에 부탁을 하나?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그리고 모든 일에 사랑으로 하라. 그 많은 문제와 아픔 속에 결론처럼 주어진 말씀이 오늘 말씀인 거죠. 감사한 건요, 이런 권면과 부탁을 아무에게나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에게 하는 부탁이에요. 먼저 깨어 있으랍니다. 이런 부탁이 전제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든 잠들 수 있다는 거죠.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고 또 분별력이 사라지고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마음을 간직하지 못한 채 이렇게 영적으로 잠이 든 채 얼마든지 교회 다닐 수 있어요. 여러분, 우리의 영이 사는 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세요. 죽은 영을 살리는 것도 하나님이 하시고 그 죽은 영이 살았지만 이따금씩 잠들 때 그 잠들어 있는 영을 깨우시는 것도 하나님이세요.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를 구하십시다. 그리고 일어났으면, 하나님이 깨우셨으면 그, 그 이후에는 굳게 서야죠. 어디에 서라 그러나요? 믿음에 굳게 서서.
그리고 모든 일에 사랑으로 행하라. 아, 여러분, 더 무슨 말이 필요하겠습니까? 이 말씀이 우리의 기준이에요. 우리를 향한 권면이에요. 우리는 이 말씀에 부족하죠. 이 말씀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죠. 그래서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게 완전하신, 우리는 부족하지만 완전하신 주님을 바라고 주님께 붙어 있는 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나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이 가장 소중하고 귀하고 가치 있는 거예요. 깨어 믿음에 굳게 서서 남자답게 강건하라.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간직하고 말씀 그대로 깨어 굳게 설진대 우리가 못해요. 깨어 굳게 서셨던 주님을 바라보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의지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